먼저 차주영 씨. 저는 차주영 씨가 연기를 잘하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원경왕후 역할을 잘 소화해낼 줄은 몰랐어요. 그리고 화제의 인물이죠. 나의 완벽한 비서의 이준혁 씨. 아니, 이준혁이라는 배우가 이렇게 로맨스물에 잘 어울렸나? 서늘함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묘한 매력의 황민현 씨가 이 배역의 제격인 거죠. 평소에는 세상 순둥순둥한데 불의에 맞서서 싸울 때는 눈빛과 표정에 돌변을 합니다.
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이번 주말에 종영하는 tvN 드라마 별들에게 물어봐, 지난주 시청률이 1.9% 500억 원이 들었다는데 시청률 제조기라는 공효진 씨와 이민호 씨의 조합이건만 안타까운 성적표죠. 공효진 씨가 질투의 화신 때 상대 배우 조정석 씨에게 너 인생 바뀔 준비 됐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 말을 할 만해요. 공효진 씨는 잘 안 된 드라마가 단 한 편도 없어요. 모두 다 잘 됐습니다. 공효진 씨와 함께해서 입지가 달라진 연기력을 인정받은 상대역 남자 배우가 한둘이 아니거든요. 2001년 화려한 시절을 시작으로 2002년 내 멋대로 해라, 이때까지는 조연이었고요. 눈사람부터 주연을 맡았는데 화제가 된 드라마였죠. 2003년 상두야 학교가자의 B씨, 건빵선생과 별사탕의 공유씨, 고맙습니다의 장혁씨, 파스타의 이성균씨, 최고의 사랑의 차승원씨, 주군의 태양의 소지섭씨, 괜찮아 사랑이야의 조인성씨, 프로듀서의 김수현씨, 차태현씨, 또 질투의 화신의 조정석씨, 동백꽃 필 무렵의 강하늘씨, 그리고 이번 작품까지 이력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인생 바뀔 준비됐어? 큰 소리를 칠만 하잖아요. 저는 공효진 씨의 작품 고르는 눈을 믿어서 이번 드라마도 수작이려니 했어요. 그런데 이번 작품 공효진 씨가 왜 선택한 걸까요? 우리가 옷을 고를 때 입어보지 않고 눈대중으로 샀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죠. 저 브랜드는 내가 잘 알아. 자신을 했는데 믿고 샀는데 웬걸 맞지 않는 거예요. 안 어울리는 거예요. 그새 내 체형이 변했거나 그 브랜드의 생산 라인이 바뀌었거나 뭔가 이유가 있겠죠. 올해 들어서 현명한 선택으로 나에게 맞는 옷을 잘 골라서 인생작으로 이끈 배우들이 있어요. 이 배우가 없었다면 이렇게까지 드라마가 잘 됐을까 싶은 배우들. 먼저 tvN 원경의 차주영 씨, 그리고 SBS 나의 완벽한 비서의 이준혁 씨, 그리고 tvN 오리지널 드라마 스터디 그룹의 황민현 씨. 원경과 나의 완벽한 비서는 종영했고요. 그리고 스터디 그룹도 이번 주에 최종회가 공개됩니다.
먼저 차주영 씨. 저는 차주영 씨가 연기를 잘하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원경왕후 역할을 잘 소화해낼 줄은 몰랐어요. 차주영 씨가 넷플릭스 더 글로리의 산티 줄줄 흐르는 최혜정 역으로 연기력을 인정받은 다음 바로 KBS 주말극 진짜가 나타났다에 캐스팅됐어요. 화제성을 위해서 핫한 차주영 씨를 섭외한 건지, 그래서 장세진이라는 인물을 서둘러 끼워 넣은 건지 물에 뜬 기름 같다고 해야 하나요? 캐릭터가 겉돌더라고요. 장세진. 도무지 공감이 되지 않는 인물이어서 차주영 씨도 아마 마음고생 꽤나 했지 싶어요. 드라마도 수준이 워낙 낮았고요. 그 뒤에 원경을 하게 되었으니 고민이 많았겠죠. 그러나 인생사 헛일이 없다고 이 주말 드라마를 해본 것이 연기에는 도움이 되었을 거예요. 원경을 보고 있노라면 차주영 씨가 얼마나 이 드라마를 위해서 노력을 했는지 느껴집니다. 최명길 씨를 필두로 원경왕후를 연기한 배우들이 무수히 많았지만 앞으로 한동안은 꽤 오랫동안 원경왕후 하면 차주영 씨가 떠오르겠죠. TVN의 연말 연기 대상이 있다면 단연 차주영 씨가 대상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완벽하게 잘했어요. 태종과 원경왕후는 다른 조선의 왕과 왕비들처럼 간택을 통한 인연이 아니잖아요. 사가에서 맺은 인연이고 누가 보더라도 민씨가 킹메이커였으니 애초에는 서로 동등한 관계였어요. 부부인 동시에 정치 동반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역사에는 이름 석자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여자는 아무리 왕비라 할지라도 이름을 기록하지 않았던 거예요. 원경은 사후에 받은 시호고요. 너무나 서글프죠. 막 연애를 시작하는 어린 시절부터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모든 연령대를 소화했죠. 음성이며 어조, 자세가 다 다르더라고요. 또 격이 남다른 인물이다 보니 게다가 초반에 수위 높은 노출, 파격적인 장면들은 또 어떻고요. 배우로서 부담스러울 수 있었는데 그 차주영 씨의 용기 있는 선택에 박수를 보냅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배우예요. 그리고 화제의 인물이죠. 나의 완벽한 비서의 이준혁 씨. 아니, 이준혁이라는 배우가 이렇게 로맨스물에 잘 어울렸나? 기억을 되짚어보면 소시오패스, 비리검사, 열혈 형사 다양한 역할을 맡아왔지만 기억나는 러브씬은 없어요. 이번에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 육아와 살림, 여기에 일까지 완벽한 속 깊고 정 많은 비서 유은호라는 인물을 맡아서 TV OTT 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1위에 등극하기도 했죠. 연초여서 그렇지 연말이라면 연기 대상을 노려볼 만한 수확이었습니다. 유은호는 지금까지 그 로맨스물 주인공의 틀을 깬 인물이에요. 재벌 3세, 회사 대표거나 본부장이거나 판검사, 의사, 전문직이 아닌 작은 회사 직원에 불과하잖아요. 예를 들면 SBS 시크릿 가든의 김주원, JTBC 킹더랜드의 구원 같은 나 잘났다, 그 세상 물정 모르고 개인사로 인해서 매사 삐딱한 츤데레 스타일의 주인공이 아닌 거예요. 어찌 보면 평범한 배경입니다. 요즘 사회 분위기가 잘난 사람들에게 질렸다고 해야 하나? 유은호라는 인물의 그 따뜻하고 배려할 줄 알고 올곧은 그런 성품에 시청자들이 마음을 주게 되었지 싶어요. 그리고 마치 이준혁 씨를 위해서 만든 것처럼 이 배역이 찰떡같이 잘 어울렸죠. 그리고 Tving 오리지널 스터디 그룹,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싸움에만 재능이 있는 주인공 윤가민이 우여곡절 끝에 스터디 그룹을 결성한다는 내용인데 웹툰이 원작입니다. 드라마도 만화처럼 아주 잘 만들었어요. 구성도 탄탄하고 연출도 좋고 영상미도 있고 특히 격투 장면이 압권이더라고요. 폭력적이긴 한데요. 만화로 비현실로 다가오니까 크게 부담이 되지 않아서 좋아요. 여기에 주인공 윤가민 역할의 그 황민현 씨가 신의 한 수입니다. 애가 싸움은 엄청나게 잘하는데 공부는 해도 해도 꼴찌. 그러면서 착하고 정의롭고 그야말로 만화 캐릭터잖아요. 서늘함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묘한 매력의 황민현 씨가 이 배역의 제격인 거죠. 평소에는 세상 순둥순둥한데 불의에 맞서서 싸울 때는 눈빛과 표정이 돌변을 합니다. 황민현 씨가 JTBC 학원물 라이브온으로 본격적인 연기를 시작했는데요. 딱 자신에게 맞는 잘 할 수 있는 배역을 영리하게 선택했더라고요. 이후 tvN 환혼, 소용없어 거짓말, 그리고 스터디 그룹까지 자신에게 맞는 옷을 고를 줄 아는 눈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경험치, 내공이 쌓였으니 더 넓은 무대로 나가서 다양한 경험을 할 필요가 있지 싶어요. 뭐 주말 드라마라든지 뮤지컬이라든지 연극이라든지. 황민현 씨와 선생님 역할의 한지은 씨, 그리고 가민이 엄마 역할의 김영아 씨 외에는 대부분 신인이어서 푸릇푸릇한 새로운 얼굴을 발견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 여유 있으실 때 스터디그룹 꼭 챙겨보세요.